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밸런스 조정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로얄 챔피언의 너프인데요. 로챔 스킬의 체력 회복 능력이 육 레벨 만렙 스킬 기준으로 기존 삼천이백에서 삼천으로 줄어든다고 하네요. 자, 공격을 한번 들어와 봤는데 이렇게 스킬을 써보면 영상으로 볼 때는 크게 티는 안 나는 것 같긴 하죠. 그래도 너프가 되면은 후반 로챔 캐리로 완파가 나던 그림이 약간은 적어질 수가 있어 보이네요. 아, 오 레벨 로챔 스킬은 기존 이천구백 회복에서 이천팔백 회복으로 감소한다고 합니다. 네, 두 번째 소식은 대공포의 버프입니다. 십이 레벨 만렙 대공포의 초단 공격력이 사백팔십에서 오백으로 증가하게 되었는데, 그래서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벌룬을 놔보면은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? 기존과 마찬가지로 세 방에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힐러 역시 기존처럼 네 방에 죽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요즘 길정리로 많이 쓰이는 로켓 비행선 역시 마찬가지로 세 방에 죽는 모습을 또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 이번 대공포 버프는 드드라를 비롯한 공중 체력 돼지 조합에 약간 초점을 맞춘 너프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물론 라벌 조합에도 영향이 있겠죠? 월챔 파이널이 곧 다가오는데 출전한 선수의 대다수가 라벌 유저고 또 드래곤류의 공격을 선호한 선수도 많습니다. 과연 이 버프가 어떤 변수로 작용하게 될지가 궁금해지는데요. 또한 일반 클랜전에서도 이번 대공포 버프로 완파가 약간은 덜 나오게 될 것 같아 보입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